자, 현재 화이트하우스 서바이벌도 <laughs> 시간이 똑같아요. 시간이 10시에 같이 진행이 돼가지고 같이 지금 미치광이 조이하고 있거든요. 우리가 이제 VIP 길드거든요. <laughs> 같이 진행되고 있어요. 졸라 웃기네. 같은 시간에 같이 하고 있다. <laughs> 제가 컴퓨터로 하니까 이거 애플레이 켜놓아가지고 같이 하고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보면 좀 재밌겠네요. 같이 진행되는 거 보니까 더 재밌는데. <laughs> 신기하죠? 와따, 미치광이 조이 막 내려오죠. 이거 똑같이 약간 그런 닌자가 생겼고, 요거는 완전 바이킹가 생겼고, 그래서 바이킹, 이게 미치광이 막 그렇나? <laughs> 아, 불 많이 난다. 이쪽에 불 난데 없지? 여기도 불 난데 많네. 어이구야, 불 나네요. 난이도 20이라는데 미치광이 조이 난이도 20이다. 20이야. 난이도 3이네, 3. 20하고 3은 하늘과 땅 차이죠. <laughs> 개셉니다, 개쎄. 조금만 잘못하면 말 다 틀립니다, 그냥. 아, 누적 방어 실패 끝. 아, 짱나네. 30만 점 못 넣은 것 같네. 어디까지 받았노? 아, 마지막 11, 10번째는 못 받았습니다. 보상. 아, 20웨이브는 두 개를 달성 못했는데 이 좋은 걸 못 먹었네. 짱나네. 자, 먹었죠. 36위 30만 2천점 달성했고, 개인 랭킹 자, 112만 8천인데 45등입니다.